와, 야, 예쁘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인사를 다 같이 한번, 예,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를 먼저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Good good.
베리굿.
베리굿.
안녕하세요, 베리굿입니다.
안녕하세요. 베리굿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니, 우리 베리굿 지금 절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너무 밑에까지 내려가서, 네, 절하는 줄 알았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지금 굉장히 많은 포토 촬영을 진행을 하실 것 같아서 멤버 한 분 한 분부터 차례대로 네, 포토타임을 진행하겠고요.
아, 네네. 네.
처음에는 베리굿의 리더 태하 씨부터 네, 포토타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마이크 주세요.
네, 우리 태하 씨. 예, 운동화를 신어도 이렇게 이쁩니다. 자, 우리 베리굿의 태하. 네, 예쁘죠? 첫 정규 앨범 우리 어머나 세상에. <laughs> 예, 예쁘죠? 상큼합니다. 네. 자, 이어서 조현 씨 포토타임 갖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우, 정말 글래머러스한 몸매. 네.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 아우, 상큼한 과즙미가 팡팡. 네. 아, 비율이 정말 운동화를 신어도 대단, 어머, 내 세상에나. 아니, 플래시가 엄청 터져요. 고맙습니다. 서율 씨. 네, 서율 씨의 포토타임. 아, 오늘 정말 짧은 청치마를 예쁘게 소화합니다. 네. 어, 뭔가 들고 있는 것 같은 이 느낌? 네. 아, 나 준비한 것 같아요, 오늘. <laughs> 네. 어, 정말 준비성 철저한 베리굿의 쇼케이스 포토타임. 네. 아우, 빨간 머리에 우리 서율 씨. 자, 이어서 다예 씨의 포토타임을 준비했습니다. 네. 한껏 또 멤버들의 개성이 드러나죠. 네. 어, 뭔가를 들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쇼케이스에 저희가 뭔가 힌트를 드리는 게 아닐까. 네, 그리고 어머, 지금 어머, 애교까지. 에. 아, 정말 살인미소에 눈이 녹을 정도입니다.
오른쪽 좀 봐주세요. 오른쪽.
자, 오른쪽도 좀 봐주시고요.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오른쪽. 네네. 자, 왼쪽도 좀 볼게요. 예, 그럼요. 네, 네, 마음껏 얘기하시면 다 들어드리겠습니다. 말씀하세요. 네, 왼쪽도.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세형 씨. 네, 우리 멤버 세형의 네, 화이트 오늘. 아, 정말 약간 이렇게 뭐랄까 품격 있는 느낌이 있어요, 세형 씨에게는. 네. 뭔가 이렇게 어 뭐라 그럴까요? 어디 이렇게 막 청담동에서 볼 듯한 아주 품격 있는 미모. 예. <laughs> 어, 지금 저희가 자꾸 힌트를 드리고 있네요. 자, 오른쪽과 왼쪽도 함께 다. 네. 네. 아우, 늘씬합니다, 아주. 네. 자, 세형 씨, 고맙습니다. 이어서 곱다 고와 고운 씨. 네. 네, 흑발의 미녀 우리 고운 씨. 네, 일단 중간부터.
중간, 네, 중간. 자, 왼쪽, 네, V. 하트와 V를 마구 날려주고요. 오른쪽도, 네, 오른쪽도, 네. 뭐 귀여움, 섹시함, 뭐 갖추지 않은 게 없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모든 멤버가 함께하는 자리에 포토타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준비한 의상을 입고 오늘의 주인공 베리굿. 자, 다 같이 포즈를 한번 중간부터 취할게요. 네, 최대한 타이트하게 붙어서 최대한 붙을 수 있을 만큼. 네, 괜찮습니까? 살, 네. 자, 중간부터 중간. 네. 중간. 네. 자, 왼쪽도 한번 볼게요. 왼쪽. 왼쪽. 아, 네, 귀엽고 상큼한 미소. 네. 자, 오른쪽도 가겠습니다. 오른쪽. 네. 오른쪽. 약간 섹시한 느낌 되나요? 섹시한 느낌? 섹시한 느낌. 어, 섹시한 느낌. 네, <laughs> 오른쪽에는. 네, 섹시한 느낌. 드렸네요, 오늘. 예, 다 드립니다, 오늘. 네네, 드렸어요, 드렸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본격적으로 이제 쇼케이스의 시작을 포토타임과 함께 가져봤습니다.